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정밀 프레임 공허 속성의 로켓 발사기인 믿음 파수꾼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믿음 파수꾼 로켓 발사기는 어떻게 얻느냐면은 여러분들이 에피소드 메아리를 구매하고 있을 때 최후의 형체랑은 상관없는 겁니다, 여러분. 시즌이랑 메인 스토리랑 두 개가 있잖아. 근데 시즌만 구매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뭐 최후의 형체가 없어도 구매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에피소드 메아리 활동들 있잖아요. 뭐 침입 실행이나 수수께끼 뭐 던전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전장 있잖아. 메아리 전장. 자, 그런 활동을 했을 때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얻은 engram으로 헬름에 있는 안전장치한테 집중을 해서 얻을 수도 있고요. 개별 집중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계속 진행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무기를 쉽게 얻기 위해서는. 자, 그렇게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빨대 5개를 얻어가지고 제작도 당연히 할 수가 있고요. 그걸 좀 알아두셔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건 뭐 제껴놓고, 그리고 에피소드 메아리가 지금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나중에 이제 메아리가 끝나고 다른 시즌이 됐을 때도 메아리를 구매하고 있으면은 이제 플레이를 해가지고 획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후의 형체 기간이죠. 최후의 형체가 끝나게 되면 프론티어가 지속된다고 하잖아. 프론티어에 갔을 때는 이것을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사라져 버립니다. 아마 제일 확정적인 방법은 아마 그게 될 거예요. 이번 시즌 메아리 시즌에 경이 던전이 있습니다. 그 던전이 나중에도 이제 플레이할 수 있게 돼요. 최후 형체가 끝나도, 원래는 싹 다 없어지거든. 네, 최후 형체가 끝나도 이제 로테이션 던전에 들어가서 플레이할 수 있게 되는데, 경이 던전에서 요 무기를 획득할 확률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서 얻을 수 있지만, 아시다시피 경이 던전에서 얻는 거는 예전에 어땠어? 예전에 있던 것도 지금 들어왔을 때 경이 던전에서 파밍해가지고 제작 만들려면은 왼종일 걸리잖아요. 무기 종류도 많고 파밍하기도 어렵단 말이야. 경이 던전은 세이브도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감안해 봤을 때 지금 이제 최후 형체 기간 동안 에피소드 메아리를 플레이해서 제작을 만드는 게 제일 좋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무기 할 때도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작을 해서 만들어 두는 게 제일 좋다. 제작 가능하게 만들어서 제작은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는 게 좋다는 것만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얻으시려면 침입 실행 활동을 전문가 난이도로 뺑뺑이 도시면 됩니다. 침입 실행 활동 전문가 난이도로 도는 거는 matchmaking도 되고요. 그러니까 상대 찾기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쉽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정밀 프레임입니다. 정밀 프레임은 아시다시피 로켓 발사기 중에 제일 낮은 데미지를 갖고 있어요. 대신에 뭐가 붙어있죠? 트래킹이 붙어있습니다. Tracking, lock on이 붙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한테 쭉 구부러져서 빵 하고 들어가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lock on이 거의 메인이었는데 되게 좋은 특성이었는데 요즘에는 lock on들을 잘 안 찾죠. 거기에다가 이제 다른 걸 넣어가지고 보스들이 빨리빨리 하려고. 자, 아무튼 그런데 별 괴상한 소리 많이 했다. 아무튼 정밀 프레임인데, 그래서 요 무기는 약간 이제 보스딜용이라기보다는 그 정예 처치용. 왜냐면 이 정밀 프레임 아시겠지만은 탄약 보유량이 좀 더 높아요, 다른 로켓들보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데미지가 낮은 프레임은 탄약 보유량이 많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해 봤을 때는 요거는 이제 정예 처치용 아니면 이제 서브보스 처치용 뭐 그런 거에 상당히 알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보스 딜할 때 보스와 오랜 전투를 하는 그런 보스에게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PVE에서는 상당히 좋은 특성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야전준비, 광대탄약통, 그 다음에 이제 기부 자동장전 총팁 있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특성에 여기 지속되는 인상, 그 다음에 폭발적인 빛, 그 양각대도 있고요. 여기 광폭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특성만 보자면은 정밀 프레임이라 안 좋다 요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특성만 보시면 괜찮은 겁니다. 저는 정밀 프레임이라 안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 물론 데미지는 낮으니까 당연한 거긴 한데 아무튼 낫습니다. PVP에서는 일단 정밀 프레임 자체가 약간 쓰기가 어렵긴 한데, 왜냐면 폭반이 낮기도 하고 날아가는 속도는 좀 괜찮은 편이지만 그래도 낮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좀 애매한데, 여기 충격증폭기라는 특성이 있고, 네 번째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PVP에서는 좋은 게 없어. 그냥 뭐 불안정 탄약 좀 할까? <laughs> 뭐 그 정도 할 수 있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뭐 써볼 순 있어 라고 얘기해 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아무튼 PVE에서는 상당히 괜찮게 나왔으니까 그것만 알아두고 파밍이 아니라 제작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PVE 추천 특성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VE에서는 딱 보자. 투사체 속도가 높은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투사체 속도가 낮으면 좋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맞아요. 예, 낮아도 좋지만 높아도 나쁜 게 아닙니다. 높아도 나쁜 게 아니라 둘 다 괜찮아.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하시냐면, 정밀 프레임 같은 경우에 트래킹이 있잖아. 그러니까 트래킹이 있는 거에는 그 느리면, 투사체 느리면은 더 좋다 이 말을 하는 거죠. 근데 그 경우를 딱 봅시다. 얘한테 lock on을 했어. 제가 옆으로 살짝 피했습니다. 그랬을 때 트래킹 레이저, 트래킹이 돼가지고 그 녀석한테 딱 박혀야 되거든. 근데 너무 빨리면 안 박힌다는 거야.
삐져나갈 수 있다는 소리죠. 근데 그런 상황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요. 그리고 빨리 나가서 박히는 게 더 좋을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느리다고 좋은 거다? 그 절대 아닙니다. 예, 빠르고 느리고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플레이 했을 때 그 느낌에 따라 좀 다를 거예요. 저는 무조건 빠른 걸 좋아합니다. 트래킹 붙든 말든. 예, 붙든 말든 빠른 게 좋아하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를 감안하고 세팅을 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투사체 속도가 빠르다라고 가잖아. 그러면은 뭘 추천하냐면은 빠른 발사 쪽을 좀 더 추천합니다. 저도 강성 발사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어차피 5차이밖에 안 나기도 하고 조작성이 있기 때문에 조작성까지 생각한다면 빠른 발사 쪽이 조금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빠른 발사 쪽을 좀 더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뭐 폭발 반경 올릴 거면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기서 보시고 고르시기 바랍니다. 저는 빠른 발사 추천하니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이제 충격 케이스를 하는데 충격 케이스가 데미지가 폭발 데미지가 10% 올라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2.2%가 오르는 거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데미지가 들어가거든. 이런 투사체가 가는 거는 두 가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이제 폭발 데미지, 그러니까 직접 직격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지. 폭발 데미지가 아니고. <laughs> 예, 직격 데미지가 10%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제 폭발 데미지랑 다 합쳤을 때 2.2%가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되게 하찮죠. 2.2%면. 뭐 그러면 이걸 안 굴러오셔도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여기 있는 그 고속 탄약이냐 아니면 합금 용비 같은 걸 가시면 되는데 재장전이 올라가고 요거는 이제 투사체속도랑 재장전이 같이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하셔도 되는데 저는 굳이 다른 걸 할 필요 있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충격 케이스를 좀 더 추천합니다. 이거 안 쓰실 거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장전 겁나 오르는 합금 용기 아니면은 고속 탄약 둘 중에 하나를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세 번째 특성은 아까도 얘기했는데 야전준비, 그 다음에 광대탄약통, 자동장전 총집 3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긴 충격 증폭기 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충격 증폭기는 약간 좀 후순위로 밀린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요 세 개의 특징을 알려드리면, 자, 자동장전 총집은 아시겠지만 다른 무기를 딱 장전하고 있을 때 찰칵 소리가 나면은 이 무기가 장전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바로 바꿔서 쓸 수가 있죠. 보스딜 할 때는 다른 무기랑 같이 자장총을 최대한 발휘해서 쓰면 괜찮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정예를 잡을 때도 자동장전 총집은 아주 편의상을 많이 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광대탄약총 같은 경우는 재장전을 하면은 오버 탄창, 그러니까 장전을 오버해 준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한 발짜리 로켓은 두 발로 무조건 가고, 그 다음에 두 발짜리 로켓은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광대 탄약도 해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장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말뚝딜을 할 때 나는 로켓 발사기만 빨리 쓰고 다른 무기로 넘어가겠다 할 때 쓰이는 거예요. 아, 물론 광대 탄약통이 일반적으로 진행할 때도 나쁘진 않아요. 정예를 처치할 때도 그럴 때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쓸 수 있어. 그러니까 뭐에 좀 더 치우쳐 있냐 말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야전 준비 같은 경우에는 예비 탄약 소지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몇 발을 더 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리고 앉았을 때 재장전이랑 뭐 이것저것이 다 빨라집니다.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야전 준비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어. 어느 걸 써도 무방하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제 설명을 들었다면 아, 나에게 맞는 특성은 어떤 것이다 라고 딱 알 수 있을 겁니다. 설마 설명 안 들은 건 아니지? 다 들어야 돼. 자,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고르는 게 이제 몇 개 있어요. 그냥 데미지 증가 특성은 지속되는 인상 혹은 폭발적인 빛, 요거 두 개로 압축돼서 들어갑니다. 여기 있는 이제 광폭도 있는데 데미지 증가력이 15%로 낮기도 하고 그러니까. 자, 지속되는 인상은 25%의 데미지가 증가를 한다고 해요. 대신에 지속되는 인상은 탄이 적한테 박힙니다. 그리고 3초 후에 폭발해요. 이것 때문에 보스 딜할 때는 되게 맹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막 쐈어. 마지막 발을 딱 쐈는데 박혔어. 면역이야. 그러면은 한 발 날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되는 인상은 좋은데도 불구하고 보스 딜용으로는 잘 안 쓰는 편이에요. 대신에 요거를 잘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기 대보막 용사가 있어. 그럼 지인 로켓을 발사합니다. <laughs> 아니, 거의 다 됐을 때 지인 로켓을 딱 발사해. 그 다음에 이제 쉴드를 바로 푼 다음에 지인으로 뻥 터뜨리는 그런 신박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근데 그런 거는 좀 어려우니까 좀 어렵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는 정예를 처치하는데 상당히 괜찮다. 그리고 폭발적인 빛은 모든 곳에 괜찮지만은 힘의 보주를 먹어야 된다는 맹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전투에서 진행하는 시퀀스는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볼이 많이 나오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쓰는 이유는 보스 딜을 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럴 때 구슬을 준비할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구슬을 준비할 수 있는, 아니면 내가 신경 써서 구슬을 먹어야 돼요. 최대 6stack이란 말이야. 최대 6stack인데 요거를 이제 쏜 다음에 또다시 먹어야 돼. 그러면 구슬 위치를 잘 <laughs> 알아둬야 되겠죠? 그게 맹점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폭발적인 빛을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특별하게 쓰실 때 지속되는 인상, 나는 그거 말고 그냥 아우 신경 안 썼으면 좋겠다 하면 광폭이 가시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양각대가 있는데, 양각대는 폭발 반경이 내려가고 재장전 속도가 내려가지만 탄창하고 예비 탄약 수가 크게 증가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카바만 된다면 폭발은 상관없지. 어차피 직격 맞출 거니까 재장전 속도만 카바가 가능하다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DPS 측면으로 봤을 때는 다른 데미지 증가보다는 약간 낮은 편에 속합니다. 약간 낮아요. 약간 낮은 게 아니라 좀 의미 있는 숫자 정도로 낮습니다. 그렇지만 오랫동안 데미지 딜링을 하는 보스한테는 양각대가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예탄수가 많기 때문에 최종 딜은 훨씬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양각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딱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누가 양각대 좋다고 했어요. 데미지 증가 특성 다른 거 필요 없다고 하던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제가 이제 양각대랑 뭐 다른 데미지 증가 특성을 있는 DPS 측정 영상을 되게 많이 봤는데 양각대가 DPS 측면으로 이기는 건 하나도 없었어. 근데 최종 딜로는 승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탄이 꽤 많이 남거든. 잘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최종적으로 선택해 드리면은 마지막으로 조합해 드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빠른 발사가 있죠. 전 빠른 발사를 추천드리는데 아까도 얘기는 했지만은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게 폭발 반경 올릴 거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빠른 발사를 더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충격 케이스. 충격 케이스지만 여러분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충격 케이스 안 쓸 거라면 저는 합금용비 아니면 고속 탄약을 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걸작은 재장전으로 가시는 게 좋고, 이 양각대에 대한 얘기는 좀 뒤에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걸작은 재장전으로 가시는 게 좋고, 조작성이나 재장전인데 재장전이 좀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재장전은 안 올려도 되는 경우가 있죠. 자장총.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야전준비, 광대탄약통, 자동장전 총집 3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설명을 어디에서 어디에서 많이 쓴지 다 얘기해 드렸어요. 여기에서 또 얘기해 드리진 않겠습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증가 특성은 폭발적인 비 단일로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데미지 증가 특성을 보고 싶으시면 지속되는 인상이랑 광폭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데미지 증가량이나 이것에 대한 쓰임처는 아까 다 얘기 드렸어요. 뒤로 돌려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양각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데미지 증가 특성 는 것에 비해서 그 DPS 측면으로는 낮습니다. 낮지만 최종 딜로는 좋고, 그 다음에 요거를 썼을 때 아시겠지만은 탄수가 많아져가지고 스테이지 진행할 때 매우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양각대를 쓰면 재장전이 마이너스 20이 돼서 이게 재장전이 빵이잖아. 예, 그거가 염려되시는 분들은 다른 데서 이제 재장전을 합금용기라든가 써가지고 아니면 걸작이라든가 그런 걸 써가지고 올리던가 아니면은 이제 자장총 같은 걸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요 정도를 정리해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PVP 보겠습니다. PVP는 폭발 반경도 중요하고요. 투사체 속도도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근데 정밀 프레임 자체가 폭발 반경이나 투사체 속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아마 공푸가 폭발 반경이랑 투사체 속도가 균등하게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해. 그거는 이제 다른 걸로 보셔야 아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요거는 결론적으로는 투사체 속도를 좀 올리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빠른 발사나 강성을 가시는 게 좋고, 근데 강성은 폭발이 좀 내려가기 때문에 전 빠바를 좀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고속탄약 같은 걸로 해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여러가지 스탯을 올려주는 게 있어요. 스탯을 올려주잖아. 저는 이제 고속탄약으로 좀 더 빨리 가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 이미 충격증폭기가 있어서 요거까지 하면은 투사체 속도가 72였을 때 충증까지 하면은 겁나 빠른 속도로 날아갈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직격으로 로켓을 맞춰서 죽일 수 있는 분들은 진짜, 진짜 손에 꼽을 거예요. 진짜 직격으로 맞출 거면 어려워. 결국에는 땅을 치게 되는데, 땅을 치면 어찌됐든 죽거든요. 근처에만 해도 죽는단 말이야. 땅을 치게 되는데 그거를 쐈을 때 땅에 조금이라도 착탄을 빨리 하기 위해서라면 투사체 속도가 높은 게 중요합니다. 직격을 하려도 투사체 속도가 높은 게 좋죠. 그리고 폭발 반경도 높은 게 중요한데, 여기에서 이제 폭발 반경을 챙길 거면은 이제 걸작에서 폭발 반경을 가시던가, 아니면은 제일 폭발 반경을 많이 올리는 건 결국에는 요런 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여기 폐쇄성 발사가 폭발 반경 늘어나고 투사체 속도가 떨어지고, 폭발 반경이 진짜 많이 올라가네요. 휘발성 발사, 요런 걸로 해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폭발 반경보다는 날아가는 속도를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왜냐면 다른 무기, 다른 그 프레임의 로켓 발사기라면 폭발 반경을 좀 챙겨줬을 것 같은데, 요거는 그냥 투사체 속도로 밀고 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이제 해야 되는 거야. 네 번째가 제일 좀 애매한데, 저는 여기서 이제 불안정 탄약 정도를 가질 것 같습니다. 뭐 할 게 없어요. 아니면은 여기 있는 폭파 전문가 둘 중에 하나를 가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쓸모가 없습니다. 양각대 쓰면은 한 방에 안 죽나요?
모르겠어. 요건 모르겠으니까 뭐 두 발 쓸 수 있, 아니 로켓의 의미가 없잖아 그러면. <laughs> 그치? <laughs> 자, 아무튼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렇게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폭발망경이나 이제 투사체 속도 둘 중에 하나로 가시는 게 좋아요. 뭐 조작성을 하셔도 되지만은 여러분들 로켓 발사기 쓸 때 조작성이 뭐 까딱까딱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는데, 왜냐면은 다른 무기를 쓰면서 로켓 발사기를 치환해서 쓰지는 않거든요. 거의 이제 중화기 탄약을 소모하고 다른 무기를 쓰죠. 중탄 아까워가지고 중탄으로 한 명 죽이고 말지. 물론 고수들은 안 그렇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조작성은 이제 조준, 정조준 할 때만 좀 괜찮게 쓸 수 있고, 뭐 저는 대부분 정조준 안 하긴 안 하는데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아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걸작 같은 경우에는 뭐 폭반이나 투사체, 조작성 3개 중에 1개를 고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특성 자체로만 보면은 PVE에서 매우 좋은 특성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초보고 이번에 처음 들어온 로켓 발사기가 없는 뉴비다 그랬을 때는 요걸 PVE에 쓰시는 거를 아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팔미라하고 비슷한 부류야. 네, 팔미라하고, 팔미라도 얻기가 쉽죠. 제작도 쉽게 할 수 있어요. 그거랑 요거랑 어차피 그 속성이 다르니까, 팔미라 시공이죠. 다르니까 하나씩 쓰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팔미라도 좋은 전기입니다. 정밀이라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아무튼 괜찮은 무기 같고, 만약에 PVE에서 쓰실 거면 요거 한번 구매해서 사용, 구매가 아니고 제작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베테랑들은 뭐 하든 말든 마음대로 하시고요. <laughs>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